야, 일어나자. 주호야 사랑해. 뽀뽀. 주호야, 아빠가 뽀뽀 3번 해주면 일어나는 거야. 알았지? 어. 아, 일어나자. 3번 했으면 일어납시다. 아이고.
안 해줘.
다시 해줄까? 알았어. 됐어, 일어나자. 또 해줄까?
싫어.
또 한 번 해줄까?
아니야, 날 거야.
안 일어날 거야? 사랑해. 뽀뽀. 주호가 푹 잤는지 다리가 길어졌어. 다리가 아빠 길게 이렇게 축구선수처럼. 야.
야, 나 내가.
어!
응? 네. 네. 네.
아이고.
아니, 이제 아빠가 좋아, 이제. 이제 아빠는 와, 이제 나 일어나.
발부터 시작해줄게. 어휴, 어휴, 다리가 길어졌다, 이쪽도. 아이고.
아이고, 커졌다, 다리가.
다리가, 어이구, 발도 이렇게, 다리가 길어졌어, 이거 봐. 오, 엄청 길어졌네.
거짓말 하면 코가 귀여운데.
코 길어져. 아, 팔도 마사지 해줄게.
아빠 코 귀여져.
나 빨리 일어나.
안 돼.
빨리 일어나야지. 빨리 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, 일어나세요. 만세!
안 돼!
저 이제 간질간질해서 깨워줘야 되겠다. 뼈, 두 뼈, 세 뼈, 네 뼈, 다섯 뼈! 다섯 뼈입니다.
몰래 죽을게.
나다.
움직이지 마요. 움직이지 마. 눈 감아.
나왔어.
마마 지금 망치고 있나 봐요, 왜? 야, 나 내가.
어! 김밥, 김밥, 둘둘 많은 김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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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둘 많은 김밥. 기름 발라줄게. 쑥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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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싹.
엄마
일어났어? 우와. 조 벌써 일어났을게, 조야.
네!
아, 조야, 쓸기 전에 여기다가.
주세요.
이거 소세지도 다 넣습니다. 들어갑니다. 어우, 여기 터져나면 막, 여기 터져나면 안 되니까.
얘 나.
여기 터지면 안 돼.
자, 오늘 행복하고 재밌게 보내. 알았지? 아빠!
하이!
아빠!
하이!